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25,000달러 상당의 BUDDY NFT 에어드랍 이벤트가 현재 진행 중인데요. 요것과 관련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5,000달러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무려 얼마인지 계산부터 한번 해보세요. 대충 3250만원이라고 적히는데 3250만원. 상당히 좀 금액이 크네요. 그죠? 그래서 인트패스 NFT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새로운 파트너십을 축하하고 모굴 커뮤니티가 다가오는 메타버스 이벤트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해서 트레이스 네트워크 랩스 팀은 1000개의 BUDDY NFT 패스를 통해 이 캠페인에 대해 25,000달러 플러스 USD 상당의 보상을 제공하기로 결정을 했다. 이 NFT를 사용하려면 자신의 아바타를 기반으로 실제 닮은 가상 캐릭터를 만들 수 있으며 영화 시사에 참석하는 메타버스와 같은 다양한 가상 이벤트에 액세스할 수 있다라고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7가지 방법이 있다고 돼 있는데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죠, 여러분들? 일단은 폴리곤 기반이라는 건 알 수 있어요. 거래소를 입력하면 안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금액이 세다 보니까 거래소 입력은 조금 지양을 하는 것 같습니다. What is your Ethereum wallet address에서 non exchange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폴리곤, 매틱 다 상관없습니다. 메타마스크 그냥 지갑 주소 입력하면 돼요. 간단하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먼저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자, 입력을 해주고 continue 버튼 눌러서 체크 버튼을 하나 받아줍니다. 체크 버튼이 이렇게 받아지면 하나 표시가 됐겠죠. 그 다음에 follow, 모굴 official follower라고 돼 있는데 눌러서 팔로우 버튼 눌러가지고 팔로우 한번 해주겠습니다. 팔로우 해주고요. 그 다음에 내용 나와놓은 거, 모굴 보면은 모굴은 영화가 블록체인을 만나는 곳이다 해서 스타 사용한 가능한 토큰에서 CNN, 폴비스, 그 다음에 데드라인, 베리어티, 데드라인 앤 베리어티에서 본 50개 이상의 파트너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려 13.4만 팔로워가 있고요. 19년 7월부터 가입해가지고 꾸준하게 뭔가 액션부터 해서 다양하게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걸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일단은 팔로우 버튼을 눌러줬으니까 넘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는 트위터 몇 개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트위터 몇 개 있니? 와, 3565개의 트위터. 나름 역사와 전통이 있습니다. 그쵸? Join 모굴 Productions 디스코드 서버 돼 있네요. 여기에 들어가주라는 뜻이겠죠. 일단은 수락하기 해서 입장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영화관처럼 이렇게 딱 그 사진이 나와 있네요. 그죠? 썸네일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난 new members, new member, official link rules 뭐 돼 있고, rules 누르면 뭐 이렇게 눌렀을 때 쫙 나오겠죠, 뭔가. 자, 룰 보면은 나쁜 짓거리 하지 말고 뭐 이런 내용들 있죠. 광고하지 말고, 그 다음에 뭐 self bot 이렇게 돼 있네요. 아무튼 그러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겠죠. 자, 다음 어쨌든 입장을 해줬으니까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모굴 프로덕션스 해가지고 텔레그램 들어가라 돼 있네요. 자, 텔레그램에도 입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입장할 거냐? 입장을 해줘야겠죠? 자, 열기 눌러가지고 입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을 이렇게 해주면 들어가기 눌러서 다른 게 뭐 뜨는지 안 뜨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안 뜨게 되면 이렇게 한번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요것도 운영이 꽤 된 거를 여러분들 한 고정핀만 봐도 별로 없나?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이네요. 아무튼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이어지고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입장을 여러분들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 받아주고, Trace Network on Twitter라고 돼 있죠. 트레이스 네트워크 역시 팔로우를 해주라는 뜻인데 팔로우 버튼 눌러서 팔로우 해주면 되고, 3.7만 팔로우입니다. 2021년 2월에 이렇게 있고, 이것도 무려 1022개 트위터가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데 어쨌든 요것도 그만한 인기가 있다라는 또 뜻이 되겠죠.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 받아주고요. 뭐 최근에 나온 내용들 또 여러가지 내용들부터 해서 Avatars in the Metaverse에서 메타버스 관련된 뭐 내용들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레이스 네트워크 디스코드에 들어가주라고 돼 있네요. 와우, 디스코드를 뭐 두 개씩이나 들어가주나 했는데 어쨌든 콜라보로 하는 이벤트다 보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Verify 해서 verify를 verify error라고 하네요. 뭐 에러? 뭐고? 에러가 나버렸네? 어허, 뭐야? 아, 여기다가 써주라는 거겠죠? GF6WZAQ 이렇게 써주면 되나요? 아, 이렇게 써줘야 통과가 되네요. 얘는 좀 특이하게 해놨는데 어쨌든 요렇게 통과를 하는 것도 있다. 디스코드는 다양한 그 유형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체크 버튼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는 해야 될 게 이렇게 트레이스 네트워크 텔레그램 들어가라고 돼 있죠. 요거 텔레그램 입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기 눌러서 입장을 해주는데요. 여기 입장해주고 다른 건 할 게 없어요. 그죠? 할 게 없고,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될까요? 보자. 체크 버튼 받아주고요. 그럼 끝이에요. 할 게 없어. 이거는 뭐랄까, 그 초대를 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순수하게 랜덤으로 뽑는 것 같아요. 랜덤으로 뽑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빠르게 참여를 하기 괜찮겠죠?
그래서 이런 이벤트 금액도 큰 편이기 때문에 아까 금액을 보면은 여기 보시면 1000개라고 했죠. 1000개. 1000개면 25,000달러라고 했을 때 공 3개 빼도 하나당 한 25달러 이상 정도의 보상이 제공이 된다라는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1000명이면 그래도 뭐 한국인들이 리치 여러분들이 많이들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건 해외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보통 막 한 명 뽑는다, 두 명 뽑는다 하는 거는 약간 그 해외는 특히 더 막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국내에서 하는 게 아니라 해외는 좀 더 그런 게 있는데 이게 1000명을 뽑기 때문에 우리 리치 여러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뽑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된다 된다 하면은 정말 되는 거고 안 된다 안 된다 생각하면은 그냥 안 되는 거니까 뭐 안 될 것 같으면 애초에 그냥 안 하시면 돼요. 그런데 뭐 하나라도 한번 도전해봐야지 도전해봐야지 하면은 언젠가는 또 당첨이 되고 또 언젠가는 이게 또 되고, 그쵸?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했을 때 비로소 되면은 그거에 대한 뭔가 성취감? 성취감이나 기분은 엄청나게 좋다라는 걸 여러분들 누구나 잘 알으실 겁니다. 그죠? 아실 겁니다. 요새 보면은 좀 다양한 이벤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앞으로도 아마 이벤트들이 좀 뭐랄까 금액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크게 해서 하는 스케일이 큰 이벤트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는 이제 작은 이벤트들은 그렇게 경쟁력이 막 높지 않아요. 물론 그리고 작은 이벤트들 역시도 많은 사람들이 몰리기 때문에 더 큰 이벤트들은 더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어쨌든 제 채널 구독이 아니라 고정해서 꾸준히 봐주신다면은 자연스럽게 구독이 눌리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수시로 제가 이벤트들 한 번씩 잘 찾아보고 올려드릴 테니까 채널 고정하셔가지고 꾸준히 봐주신다면 저한테도 도움이 되지만 여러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